잡을 수가 있겠지 뭐.
근데 빡셀 수도 있어요.
그래. 그림 그릴게요.
저거 현의 수직이 있어서
제가, 제가 괜히, 괜히 난장을 쳤네요. 아, 얘가 그림 좀 안 그리고 하려고 그랬지. 어, 그림 안 그리고 하려고 그랬지. 자, 한번 해보자.
이런
아니, 그림이 너무 근데 심각하잖아. 마이너스 콤마 구가 뭐니? 아, 나 진짜 환장하겠어, 진짜 이거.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백.
어. 오 콤마 삼. 이쯤. 자, 이제 원점이 여기 있고, 그치? 어, 얘가 있는데, 지금, 어, 에이비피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에이비피가, 아, 이런 상황이 있겠다. 무슨 얘기냐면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얘가 사십오 도가 되려면은, 얘가 지금 너무, 너무 크게 그렸어, 이거. 너무, 너무, 너무 길게 그렸어.
와, 엄청 크게.
원이, 아이씨, 진짜 돌겠다, 진짜.
<laughs>
비웃냐?
이거 너무.
이렇게 하는 경우하고, 이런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지.
어, 어, 그렇게 생겼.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지. 얘가 이제 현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그러면 이쪽에 있는 케이스하고 이쪽에 있는 케이스를 지금 봐달라는 얘기인데, 어, 내가 볼 때는 이쪽이 좀 더 가깝지? 원하고 중심하고, 맞지? 그러니까 이쪽 바깥으로 들어가라는 얘기야, 지금. 이쪽 바깥쪽으로.
음, 네.
이해가지? 그림 그려보니까. 그러니까 이쪽은 아마 최소값, 이쪽 바깥으로 들어가야 최소값이 될 거라고. 왜냐면 여기는 좀 더 길잖아. 지금 그림 이상해서 그러지 말고 비슷해 보여, 지금. 이쪽이란 말이야, 지금. 어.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판단을 해야 돼. 아, 웬만하면 그림 안 그리고 하려고 그랬더니. 이쪽이네, 그럼. 여기, 여기, 이쪽이네, 이쪽. 이쪽. 이렇게 들어가네. 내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지금 내가 P가 어딘가에 있는데 얘가 이렇게 지금 내가 사십오 도를 지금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은 얘하고 얘하고 지금 정확하게 구십 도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이고, 그치?
완전 구십.
이제 이 점을 이제 원점을 좀 찾아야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원의 중심을 좀 찾아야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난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할게. 뭐냐면, 어, 어차피 이거를 내가 이 점을 찾는 게 아니라 나는 지금 요 길이를 구하는 거잖아. 요 길이. 그치? 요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얘가 지금 직각 이등변이기 때문에, 직각 이등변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여기서, 어, 이, 이, 여기 현이란 말이야.
네.
현이지, 그치? 중이기 때문에 요 정 가운데 여기서 얘하고 얘를 수직으로 이등분하면은 이 원점을 지나겠니, 안 지나겠니?
뭐야?
영점을 지나나?
지나겠,
지나지.
아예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자, 중점을 한번 찾아볼게. 중점. 중점은 지나게 돼 있단 말이야, 지금. 맞지? 내가 오하고 여기가 중점이 이, 여기 삼하고 이 뭐야, 마이너스 구냐, 여기가?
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네. 요 중점이 이, 마이너스 삼이야. 그치? 아, 이게 연, 이게 안 들어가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야. 나 계산해 볼 거야. 계산해 볼 거야. 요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 마이너스 이
기울기가 얼마지, 얘가? 얘에서 빼니까 육분의 얘에서 빼니까 이인가?
이요.
아니, 아니잖아.
마이너스 십일과 구.
이네. 어, 얘에서 빼면 얼마야? 십이잖아.
네.
네.
얘에서 빼면 육이니까 이잖아, 이게.
네.
얘가 기울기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맞아?
네.
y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에다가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어주면 안 되네.
안 돼요.
아, 망했다. 마이너스 이다. 이야, 복잡한데, 이거.
지금 완전 망한 거야.
어, 아, 야.
아, 근데 저거 어쩌면은 일 대일로 그 내부, 아니, 그 아폴로니우스랑 저거 일 대일로 나누는 것도 이게
음, 음. 아, 이게 안 될까? 일 대일 어디?
저거 구십 도니까 반지름 곱하기 일 대일이니까 아폴로니우스랑 성, 성질하는 이유로 해서 아, 안 되겠네.
음. 음, 좀, 좀 애매하지? 아, 요놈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아니, 어쨌든 그 중심이 이 마이너스 삼일 때 그 반지름이 A랑 저 중점인 그 에, 잖아요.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걸 A, B라고 할게.
네.
이렇게. 여기다가 B는 마이너스 일 에이. 자, 이거 나도, 나도 지금 안 물어봤어. 계속 생각하는 거야. 다시. 알았지? 그런데 여기 수직이니까 이거의 기울기와 이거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어. 그치?
네.
그러니까 요거 A 빼기 A 더하기 일분의 B 더하기 구하고 그 다음에 A 빼기 오분의 B 빼기 삼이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를 좀 어떻게 연립하면 되지 않을까?
겁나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해보자 그래도. 자, B 플러스 구 곱하기 B 마이너스 삼하고 이쪽에 곱해줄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하고 A 마이너스 오야. 근데 이제 B 대신에 얘를 한번 넣어볼까? 아, 좀 귀찮은데? A 대신 넣어볼까? 한번 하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얘가 B 플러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사가 A야. 자, A 대신 이걸 한번 넣어볼게. 어, A 대신 이걸 한번 넣어보면 B 플러스 구, B 마이너스 삼에, 어, 야, 이거 이 등급 킬러 같지가 않은데, 완전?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가 어, 마이너스 이비에 마이너스 삼이 되고, 곱하기 마이너스 이비에 마이너스 구. 이거를 풀면은 B가 나올 것 같아.
있는 것 치고는
어, B가 나올 것 같아. 그래서 B를 구하고, B는 당연히 여기서는 이제, 어, 눈으로 봐도 양수야. <laughs> 알았지? 어, 그래서 B를 구하고 A를 구해서 A, B하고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해야 될 것 같다. 어, 이건 좀 너무 좀 근데 긴데?
이게 이 등급이에요.
아, 아니야, 마음에 안 들어. 이 막, 이 풀 말고 또 다른 게 있을 것 같아. 아, 이게 딱 치고 들어가면 좋은데.
그러게.
그치? 이런 생각 좀 계속 좀 해보자. 알았지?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집에서 생각해보고, 나도 또, 나도 또 생각해볼게. 알았지? 그러니까 이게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아니라 이런 한 문제 한 문제를 우리가 고민하는 작업이 되게 소중해. 이게 소중하단 말이야. 이런 작업들이. 음, 또 아이디어가 없을까? 사십오 도, 사십오 도. P가 X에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점과 거, 그, 아, 아니다. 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갖고 자치방정식이 있다고 하니까 그거랑 그, 아, 또
어, 아, 저게. 일단 이거, 일단 내가 생각한 여기까지고, 너 좀 더 생각해 볼게. 알았죠? 어, 좀 더 생각해 볼게. 자, 우리 한 문제만 더 하자. 아우, 야, 이거, 이거 만만치 않네. 아이, 나 이거 원래 엘 백육십 번 하려고 그랬는데 망했다, 야.
이래 수업이 있는
엘 백육십 번은 지금 이 시간 안 돼, 이거. 이거 저기, 이거는 엘 백육십 번은
그래서 저희 다음 시간에 계속 하루 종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이거 알았지? 왜냐면 원방이 솔직히 딴 거 놓고 얘기해서 우리가 세 개를 좀 하고 있잖아, 지금. 집합, 명제, 원방. 이 중에서 가장 어렵게 나올 수 있는 게 원방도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어. 원방이 어렵게 나오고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거든. 근데 또, 또 집합 명제 또 만만치 않으니까. 자,
근데 이거는 시험 범위 자체가 되게 만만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좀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원방하고 사실은 얘는 공부해보면서 알겠지만 집합이 참 만, 만만치가 않지. 집합 만만치 않아.
네.
나 이거 집합 쉽게 보거든. 근데 이 원방하고 집합이 섞여버리면 이렇게 걸려버리잖아, 시험이. 이게, 이게, 이게 헬이야.
이게 해리야. 뒤에 이제 요거 다음 타, 이 다음 단원 이제 함수하고 유리함수, 무리함수, 경우의 수잖아. 경우의 수하고 유리함수, 무리함수 어떠니? 편하지?
네.
편해. 함수가 좀 복잡한 게 몇 개 있어. 함수가. 자, 요건 좀 빨리 할게요, 여러분들. 백육십사 번 L, 마지막 거 L 백육십사 번 하고, 그다음에 정리 좀 할게요. 요건 빨리만 얘기 좀 해줄게. 어, 지금 뭐냐면 빨리 읽어보자. 다음은 어떤 전시장의 밑면에 반지름 길이가 일 미터인 원기둥 모양의 새 전시물 A, B, C를 설치하는 방법이다. 관람지점 P에서, 이게 지금 반지름이 다 일이래. 얘가 원기둥이야, 알았지? 관람지점 P에서 전시물 A, B의 밑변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각각 이 미터, 이 미터래. 근데 걔네가 수직을 이루고 있대.
네.
관람지점 P와 전시물 A, B의 밑변을 중심으로 연결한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 되도록 A, B를 설치한 상태에서 관람자가 관람지점 B에서 전시물 A, B 사이로 전시물 C를 보았을 때 전시물 C가 전시물 A, B에 의하여 가려지는 부분이 없도록 전시물 C를 설치한다. 그럼 C를 저기 멀리 보내면 돼. 그럼 안 가려진단 말이야. 코딱지만하게 보이면 만들면은.
원근법이.
근데 어, 근데 최대한 가깝게 붙이자는 얘기야.
어,
그래서 그 문제가 뭐냐면 관람지점 P로부터 전시물 C의 밑면 중심까지의 거리를 가장 짧을 때가 언제냐 이거지. 자, 이거는 여러분들 간단해요. 진짜 간단하니까 빨리빨리 할게. 이거를 위에서, 위에서 투영할게. 여기 사람이 여기 있어 지금.
네.
그 다음에 지금 얘가 반지름이 여기가 어, 거리가 이잖아. 거리가 이인데 반지름은 일이래. 뭐랬냐?
네.
중심까지의 거리가 이인데 반지름이 일이래. 얘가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지 지금. 여기가 이고 얘가 지금 반지름 일인 상황인 거야. 맞지?
네.
맞니 이거?
네.
그 다음에 얘도 거리가 여기가 이고 반지름이 일이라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지금 상황이.
원근법이 좋네.
맞아요?
네.
그치? 그런데 얘가 지금 여기가 얘가 시야가 지금 이렇게 확보가 돼야 되는데 이 사이에 반지름 일인 원기둥이 이렇게 들어오는 이렇게 딱딱 접하는 이게 이 지점을 찾아달라는 거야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맞지? 저기 멀리 버리면 다 보인단 말이야 무조건.
기억난다.
어, 이런 느낌이야 지금 위에서 볼 때는. 이해 가지? 오케이 됐어. 요 점을 찾아라 이런 얘기죠. 요 점을 찾아라. 근데 여기가 지금 반지름 일이니까 여기 이고 그럼 끝났네. 여기가 여기 일이고 여기가 이면은 이게 여기 육십 도거든. 여기 삼십 도야. 그럼 여기가 y는 이 기울기가 얼마냐? y는 여기가 우리가 루, 탄젠트 삼십 도가 얼마지? 루트 삼분의 일이지 얘가.
네네.
직선이 x축과 이루는 각도 탄젠트 삼십 도가 그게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얘가 얘가 루트 삼분의 일 엑스란 말이지. 그리고 또 생각해 볼게. 얘는 정확히 대칭이니까 얘는 어디 위에 있겠어 얘가?
Y는 X.
그러지, 여기 있겠지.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거리, 여기, 여기 당연히 여기는 얘를 찾는 거야. A, A, 그치? 얘하고 얘하고의 거리는 지금 당연히 일이라 그랬단 말이야. 그럼 끝난 거지 뭐. A, A를 구한 다음에 이, 이, 이 길이니까 여기가 A, A, 루트 이에이가 답이 되는 거지. 루트 이에이가. 그래서 빨리 계산해주면 양변 루트 삼 곱한 다음 넘어가면은 x 마이너스 루트 삼 y equal 제로하고 A, A 사이의 거리가 일이다. 이거 뭐 쉽네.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사분의 절대값 A 마이너스 루트 삼 A 뭐 쉽게 뭘 개쉬워 씨. 루트 있잖아. 이런 젠장 이거밖에. <laughs> A는 양수야. A 바깥으로 나오자. 여기가 절대값이 되고 여기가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가 이니까 이거 왜 이래 이거. 야 이거잖아 이거. 나올 때 이거 루트 삼 나오면 되네 그치 이거. 양 간격 양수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가 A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이. 유리하면 얼마냐 이거. 여기 이분의 이에 루트 삼 플러스 일이니까 약분 되네. 여기다 루트 이 곱하면 되네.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게 답이겠네. 어, 오 번이 답이겠네. 이 정도는 괜찮다. 야, 이거 정준이 좀 어렵다. 그치? 자, 요 다음에 우리 나가실 때 푸는 걸로 할게. 알았죠? 어, 다음에 푸는 걸로 하고. 아, 잠깐만. 시간 좀 남았는데. 어, 하나만 보여줄게. 하나만 보여줄게. 이게 오해를 할 수가 있어서 이거 저번에 하다가 말았는데 엘 백오십칠 번 빨리.
백오십칠.
어, 엘 백오십칠 번 일 등은 킬러. 어, 문제 빨리 읽을게요.
어머.
어, 여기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여기가 지금 이렇게 선이 하나 있어. 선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지금 어, A라는 점이 있고 여기가 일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이 A가 있고 여기 있잖아. 어, 사 삼이라는 점이 있어. 자, 문제 볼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고 선분 에이비와 만나는 원의 중심을 P라 할 때 반지름이 일이 있는데 중심이 P야. 반지름 일은 원이 얘가 만나야 된대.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만나도 돼. P가 주인공이야. 일 때 이렇게 만나도 돼.
네.
P가 이렇게 들어가도 돼. 상관없어. 알았어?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하고 무조건 만나야 된대. 원의 중심 P라 할 때 선분 오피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러면 중심 P가 될 수 있는 자취를 구하는 거야, 지금부터. 그럼 봐봐. 이렇게 접할 때는 P가 여기 선상까지 쭉 갈 수 있어. 맞지? 여기까지. 여기 길이가 일이야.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중심에서부터 계속 일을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일, 일, 일. P만 보는 거야, 지금 P만. 얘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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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반지름 일인 반원을 그릴 수가 있어, 이렇게. 여기도 일이야. P야. P가 또 이렇게 올 수 있어. 반지름 다 일이야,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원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고. 그 다음에 이 내부에 P가 다 들어올 수 있어. 이거야, 이거.
원이 이렇게 막 치고 들어올 때니까 P가 맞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때 원점, 원점이 어딘가 있어. 원점이 한 이쯤 어딘가 있단 말이야. 이쯤에, 이쯤에. 원점이 여기 있는데, 원점이 여기 있는데, 이때 얘하고 여기 선상에 있는 점에서 가장 먼 점이래. 누구니? 요 원의 중심하고 얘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 일을 더하면 여기란 말이야. 여기. 이렇게 돌아온단 말이야. 이해가요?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네, 여기까지 합시다. 자, 얘들아, 아, 추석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 언제지? 목요일날 보게 될 것 같아. 알았죠? 자, 또 우리 그 코로나 확진자가 아니라 많이 먹어서 확진자 되지 말고 <laughs> 어? 어, 잘 갔다. 이번에 저기 뭐 우리 멀리 가는 사람들 있나? 없어?
멀리까지는 안 멀리까지는 안
어? 뭐 목포나 무슨 뭐 해남 뭐 부산 이런 데 없어? 아, 다 이 근처에서 해결되는구나. 아. 아무튼 방학 동안에 저희 방학이란다. 한 가을 방학이지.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어, 그거 사회 정도만 풀어오고 조금 몸 관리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다시 볼게요. 알았죠? 어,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일주일에 볼게. 알았지? 응.
선생님, 저희 십일월 모의고사가 십이월 모의고사로 바뀌었잖아요, 이번에.
일 학년?
네.
음, 잘 모르겠어. 나 일 학년 아직 관심 없어서.
근데 저희가 그
어.
중간 사이에
중간, 아니, 기말이 만약에 월, 화, 수, 목이었다 치면 기말을 월, 화, 목 보내보고 수요일 날 모의고사거든요.
어.
네.
어.
기말 사이에 모의고사 들어가는데 이 학년 들어가기 전에 마, 네.
그걸 본대?
이 학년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모의고사잖아요. 챙겨야겠죠? 네, 기말 사이에 그게 들어가 있어요.
아니, 니네 학교 진짜 웃긴다. 진짜. 기말고사가 더 중요하지. 무슨 모의고사가 더.
그러니까 기말을 보다가 모의고사 보고 기말을 봐요.
할 말이 없다.
아니 그래도 학교 학교 가잖아.
<laughs> 할 말, 내가 할 말이 없다. 뭐 열심히 봐야지 뭐. 알았지? 할 말이 없다 진짜. 무슨 그 학교 참 규칙이 내가 뭐 그분들의 내가 뜻을 어떻게 알겠어. 일단은 근데 모의고사도 중요하고 중요한데 내가 봤을 때는 모의고사는 그야말로 기록에 안 남는 모의고사지만 내신은 여러분 평생 따라다녀요.
네.
알았죠? 어, 잘, 내 잘 선택하세요. 알았죠? 음, 그래, 알겠어요.
네.
고생들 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어.